똑똑. 야, 신나게 싸우시네. 박격포 안 나와주냐? 아, 저기 부스스 있다.
<laughs>
<laughs> 쓸 거면 쓰고 안 쓸 거면 안 쓰고.
생각난다. 부스스 먹으면 맨날 갖고 와서 내 거랑 바꾸고. <laughs>
아, 배불러, 오빠. 왜 안 먹고 싶어?
지금 목구멍에서 음식물 튀어나온 소리 들렸는데. <laughs> 잘못 들렸나?
<laughs> 뭔, 뭔 소리가 들렸는데?
아니, 한 입을 줘서 먹었는데 배가 너무 불러서 못 먹겠어.
뭐, 오오오오오오 이런 소리 들렸는데.
<laughs> 그만.
아, 속 안 좋아.
어? 뽕쥬가 속 안 좋을 때는 배고플 때 아니고? <laughs>
아, 오늘 초밥 먹고 와가지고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안 꺼졌는데 오빠가 지금 또 뭘 입에다 넣어줘서 저녁 먹으라고.
자, 초밥 먹었다고 자랑하는 것 봐. 와.
아, 잘.
아, 나 초밥 먹으러 갈까 나중에. 우리 집 옆에 괜찮던데. 간만에 갔는데.
뭐, 지는 집이 괜찮다고요?
우리 집 괜찮죠?
<laughs> 인터넷 속도 때문에 안 괜찮아.
<laughs>
<laughs>
너무 꼬진 아파트. 전화 나이 같대요. <laughs>
다 좋아도 인터넷이 너무 느려. <laughs> 오일장, 오일장 인터넷 아닙니까? 오일장 인터넷?
리얼.
이렇게 열심히 나면 안 와. 중간으로.
오씨, 우르르.
우루사. 어?
잘못 떨어졌다. 곰이 안 오겠지? 아드님 맞으면 안 돼.
야, 아이씨, 뭐야, 이거 왜 맞아? 아, 아, 씨, 때렸는데, 좀만 더 때려도 되는데. 개 같은 버그.
곰 어디 갔어요?
아진이 때리고 있어.
어어어어. 아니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 그래.
엉덩이 찰싹?
엉덩이 살짝 벌려? <laughs> 뜨끈한 게 들어온데. <laughs> 특별히 내가 삼, 삼뚝은 양보하지.
아예 주세요 주세요. 어, 어우 가져갑니다.
<laughs> 내 피 뭐야, 이거. <laughs>
<laughs> 보상 드릴까요? 예, D, D, D. 피 채우고 오세요.
아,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아, 진짜 너무 놀랬네.
놀랬어요?
그래.
그랬어요?
아, 바로 옆에 가서
메카 안 돼.
어,
어, 그 총을 먹으셨군요.
갑자기 하늘로 올라가는데, 이거?
강력하십니다.
<laughs> 반동이.
<laughs>
큰일 났는데.
와, 씨. 뭐야 또.
놀랬죠요.
그랬어요.
욕이 나올 만큼 흥분했죠요.
여기, 여기 근데 웃긴 건 자기장 가운데요. <laughs>
<laughs>
윈디고? <laughs>
어, 어, 뭐야. 나 물약 하나만 줘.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여기 데킥 하나 남아요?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따라다니기.
여기 또 있다. 배탄.
오, 제, 제동기보단, 제동기 쓰자.
재. <laughs>
낙하산 소리.
나 음료수 한 개만. 어, 언제 먹었지?
아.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없는 줄 알아서 하나.
와,
하나 있어.
에.
비상호출 소리 나서 나왔는데 안 보여. 아, 저 있다.
어, 재즈.
밤하늘이니까 잘 보이지도 않은. 애들 탄 거야, 안 탄 거야?
야, 우리 괜히 왔다, 일로. <laughs> 일로 가야겠는데?
세 명 타고 있다.
우리 아이가 타고 있어요, 활활. 그랬죠요. 세 명이 타고 있었어요.
바로 없었나? 바로 있으면 딱인데.
안 풀어지네? <laughs>
겠냐예요. <laughs> 차소리.
겠냐?
붙는 건가? 가까워지는데? 지나간다.
너무 가까.
왼쪽으로.
방금 탄 들어왔는데?
걔들이 지나가면서 쏜 것 같아요.
타. 탄두리 치킨? <laughs>
차 소리 하나 더?
다시. 그대로 간다. 걔는, 걔는 따라가는데?
친건가?
미친 거냐고요?
어?
저희도 가- 움직이죠? 아!
어, 뭐야?
뭐야? 어디야?
내가 아까 탄 들어온 데 있잖아.
무빙? 아, 엉덩이한테 맞았어요. 아.
아, 뭐야?
아, 어디 쏜 거지?
저 집 쪽인데? 이쪽인데? 이쪽이 아니고 좀 더. 여기지?
이거 못 살리겠는데요.
살리려면 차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이거, 이거 빼오긴 했거든요?
소리 내고 도망가기.
쟤네도 나온다.
나왔다.
지금 뛰어들어가서 살려?
뛰어갈 수 있어? 안 돼, 안 돼. 사 페이지라 안 돼.
안 될까?
뛸 수 있겠어?
전파 가방 있긴 해. 우선 다녀와 볼게요.
그러면 한번 해. 칼레벌레, 칼레벌레. <laughs>
근데 없나?
아까 차 나왔잖아요. 그래서 가보려고.
조심해요. 근데 살아도 문제긴 해요.
응?
<laughs>
아,
살아오면 내가 엠케이 줄게.
무서워.
앞에 집에 없나? 안 털린 거 같지? 아, 털렸구나. 어, 뭐야? 어, 잠깐만. 아, 그래픽 깨져서 보여갖고 있어. 사람 있는 것처럼 보여.
집 안에 있는 거야, 이거?
밖에 있겠지? 그가 왔다.
십삼 초.
어, 폭탄 소리 조금 멀리.
따개비가 안 보이네?
여기 능선 좀 멀리. 여기쯤에서 들린 것 같은데. 어, 있다, 있다, 있다.
여기요?
아진이.
얘네들 여기 붙는,
위에 있어요.
위에 있지?
아, 위에 있어, 있어. 이거 위에 따야 되는데, 우리? 위에 안 따면 그냥 들어오면서 이렇게 쳐맞을 것 같은데.
아니면 살짝 밑으로 내려오던지.
네. 애답 사운드 했어요. 위에.
네.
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이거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와야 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 내려와.
아, 근데 이거 따개비 때문에 자리 괜찮나요, 거기?
와. 야.
저기 있는데, 여기?
따개비가 쏘면 바로 죽는 자리인데?
바위까지 붙어야겠는데? 나. 링스도 있네, 와.
아씨, 이거 보였어? 와, 개 아픈데.
네, 잠깐만요.
안 내민다, 이 새끼들. 어디까지 온 거야? 물약도, 물약도 없구만. 우리 싸우지 말자.
저 차 뒤에 능선 같은데요?
그 앞에도 한 명, 한 명 있어요. 그 나무 앞에도 있어요. 여기, 예, 거기.
그 뒤 조심. 저 던질 거 없어요? 저는.
이 새끼 화염병을 던지네.
나이스.
연막 내가 던지네. 오! 차 뒤에 두 명. 우선 본 거. 바로 앞에 차 뒤에 두 명. 죽여봐. 차 터쳐버리자. 어, 아, 아. <laughs>
제가 살릴게요. 천천히 해요. 조금만 천천히. 공주님, 조금만 천천히.
아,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조금만 천천히 하라니까.
여기 바로 있, 밑에 있어요.
얘 죽었다. 딴 팀한테 쐈다. 오른쪽에서.
아, 발소리가 바로 나가지고 내가 보이는 위치라.
오른쪽 가게에서 쐈다. 여기 붙었어요. 여기 붙었어요.
오늘은 화장을 좀 했습니다. 눈 화장. 아이라인도 그리고.
나이스. 일 분.
얘네들 구상 있어요? 나 구상.
먹어봐. 나 모르겠어, 지금. 아, 들키면 뒤지는 자리인데, 여기.
근데 이미 소리가 나서 들킬 텐데.
붙겠어요, 이제 여기.
어, 이 바위도 안 걸린다. 걸린다.
얘 저 보고 있어요.
차 들어오는데?
아, 분명 못 쏘네.
여기 차 섰어요?
네.
보라색 왼쪽에 한 명 있고.
천천히 하죠, 이거. 자리 저희가 좋거든요. 생각보다.
네. 위만 봐줘야죠. 사람, 삼 번 핑만 봐줘.
네. 있다, 있다, 있다.
이쪽으로 들어갔다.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앞에까지.
왜 안 죽어?
일부 소리 한번 냈어, 그냥? 어디 갔지, 이 새끼? 연막이 없는데? 아, 부스스, 씨.
어, 한 명 남았다, 한 명.
어? 쟤, 쟤다. 왼쪽 부스 아니야? 왼, 예, N방향의 부스.
그럴 수도 있어요. 천천히 해보죠. 위에 있나 보다, 위에.
예, 내 앞에.
섬광탄 개 깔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십오 방향. 아, 어, 여기서, 여기서 폭탄 날라왔었는데, 어, 그쯤에 있어, 조심. 와야 되잖아. 잠겼는데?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저쪽에, 저쪽에 있었어.
버티냐? <laughs>
에헤이.
파랑핑 쪽에. 파랑핑 쪽 아니었나?
저기까지 가다 죽었구나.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있었어요, 여기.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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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예.
왜 뭐, 나 나가가지고 안 보여.
여기 위에 여- 화염병도 냈어, 마지막에.
<laughs>